오늘은 척추 측만증에 도움이 되는 운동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하는 운동법은 척추측만증 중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흉추 우볼록형 변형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체중을 이용하여 견인치료 효과를 낼 수 있는 매달리기 운동입니다. 먼저 치료용 스톨바 또는 주변의 철봉 앞에서 팔을 어깨 넓이로 뻗어 올려 철봉을 잡고 매달립니다. 이때 손을 제외한 신체 모든 부위에 힘을 빼주어 최대한 늘어뜨리고 십 초간 유지하기를 삼에서 오 차례 반복합니다. 유지하는 동안 두 발이 지면에 닿아 있어도 무방합니다. 두 번째로 스트레칭 봉을 활용한 흉추부 측방굴곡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 다리를 넓게 벌리고 스트레칭 봉을 등 뒤에서 양팔을 좌우로 뻗어 잡은 뒤 명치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번갈아가며 기울여 줍니다. 이때 우측으로 기울일 때 숨을 크게 들여 마시고 좌측으로 기울일 때 천천히 내뱉습니다. 운동을 수행하는 내내 목과 허리 부분에서의 기울어짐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의자를 활용한 요추의 오목형 변형 부위에 대한 교정 운동입니다. 등받이가 있는 의자를 준비하여 등받이가 좌측에 위치하도록 돌려놓고 앉아 좌측 팔을 등받이 상단에 지지하는 자세를 취합니다. 그런 다음 우측 엉덩이를 바깥쪽으로 이동시켜 하방으로 내려뜨렸다가 올리기를 십 회씩 삼 세트 반복합니다. 척추측만증 치료를 위한 운동을 시작하기에 앞서 전문가로부터 자신의 척추 변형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셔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시길 바랍니다.